두산베어스와 기아타이거즈의 시즌 이 차전 경기 도움 말씀에 이순철 해설위원 함께하겠습니다. 일 번에 박찬호, 이 번에 홍종표, 삼 번 나성범, 그리고 최형우와 위즈덤 선수가 어제와는 타순이 다르고요. 최형우가 사 번 그리고 위즈덤이 오 번입니다. 시즌 초반인데요. 특히 더블유에이치아이피를 보면 감탄이 나옵니다. 이닝당 한 명의 주자를 채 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 번에 정수빈, 이 번에 박계범, 삼 번에 제이케이브, 사 번 양의지, 오 번 양석환. 최원준 선수인데 지금 승이 없는데 내용은 좋습니다.
네, 내용 좋, 좋은데 한 경기 잘 던지고 한 경기 못 던지고 좀 이런 어, 경향을 보이고 있거든요.
음. 예. 정수빈 선수가 또 한 개의 그 기록을 세우고 있는 타석이 되겠습니다.
정수빈 선수가 아 이거 몸쪽인데 이렇게 생각하고 타격을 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예. 끌어당긴 타구 강하게 감아 돌렸는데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오, 이거 넘어갔는데요.
통산 천칠백 경기 출전 경기 첫 타석 바람을 뚫으면서 정수빈이 홈런을 때려냅니다.
대단합니다. 이거 맞바람이었거든요. 맞바람인데 뭐 맞자마자 넘어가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홈런이 통산 천오백 안타.
야, 이 맞바람을 뚫고 지금 홈런을 때렸습니다.
예.
공격에서 그 다리 역할, 경기를 뭔가 이어주거든요.
변화구 밀어내면서 우중간에 안타입니다. 첫 안타가 삼 회 첫 타자 변우혁에서 나가오고 있습니다.
강성훈 선수가 조금 더, 더 많이 들어올 필요가 있습니다. 예.
번트를 일 루 쪽으로 밀어서 댔고 일 루수 잡아서 포수 쪽 아웃입니다. 아홉 번째 공 이 루 쪽 땅볼 이 루수 박계범이 처리하면서 투아웃이 됐습니다. 변우혁 선수가 삼 루까지 갔습니다.
빠른 볼의 스피드가 좀 생겼기 때문에 가능했지 않겠는가 생각이 드네요.
네. 배트 위쪽에 맞으면서 높게 내야에 떴습니다. 투수 비켜주고 삼 루수 미치지 못했어요.
또
미치지 못했습니다. 이 사이 변우혁이 홈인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강한 바람이 기아를 한번 도왔습니다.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삼 루수 실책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높은 공을 때려내면서 센터 쪽 중견수 뜁니다. 옆에 떨어집니다. 자, 이제 쫓아가는 양상이 됐고 삼 루타가 가능한 상황.
삼 루까지 가겠습니다.
계속해서 달립니다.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제이케이브의 삼 루타.
타구의 속도를 보면 잠실구장이라고 해도 삼 루까지 가기에는 무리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곡선으로 따라가 버렸어요.
그러면서 이제 펜스까지 쫓아가는 상황이 되면서 케이브가 시즌 첫 삼 루타를 때려내게 됐습니다.
네.
끌어당긴 타구 왼쪽에 안타! 케이브 홈인! 다시 리드를 되찾아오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양의지의 이 사 타점.
유행구가 돼줘야 되겠죠.
몸쪽 이번엔 빠르게 찌르면서 양석환의 배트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양의지의 이 사 타점, 다시 리드를 잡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완전히 사이드암일 때는 그냥 바깥쪽으로만 이렇게 우타자 바깥쪽, 어, 좌타자기는 묘하게 또 바깥쪽으로 이렇게 거기가 일직선으로 갔는데 그게 없어요.
최형우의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지금도
최형우의 동점포.
나이, 나이를 무색해하는 그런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죠. 저는 진짜 딱 맞았을 때 안 넘어가는 줄 알았거든요.
네, 가운데 담장.
불혹의 나이에, 불혹의 나이에 잠실 야구장 백이십오 미터라고 써있는데 저기를 훌쩍 더 넘긴 홈런을 만들어냈다?
예, 그러니까요.
바람의 영향도 좀 없었어요.
예, 높았습니다. 자, 최원준 선수가 볼넷을 지금 내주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보다 팔이 높아졌습니다. 원앤원. 촉 갖다 대면서 오른쪽 우익수 두둥실 떠가는 타구를 우익수 제이크 케이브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케이브 선수가 최초 판단은 약간 앞쪽이었는데 바로 알아차리고 좀 뒤쪽으로 갔거든요.
음, 예, 칠십구를 넘어가고 있는 최원준 선발 투수. 높게 떴습니다.
이것도 넘어갈 것 같은데요.
왼쪽! 왼쪽! 담장 바로 앞! 펜스 플레이 시도. 그러나 펜스 위쪽 맞고 떨어졌고 주자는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역전 기아 타이거스.
지금은 완전히 힘이 실렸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어, 넘어갈 것 같다 했는데 아무리 잠실 야구장이어도 <laughs> 그런데 지금은 펜스 마지막 끝에 부분 받고 좀 나왔습니다. 아, 최형우 선수가 아니고 변우혁 선수가 아니잖아요.
예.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신 있게 투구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 야구가 멘탈 경기라고 하는 건데
어, 그렇죠. 다시 볼넷이에요.
네.
경기 팔십구 째 끌어당긴 타구, 이 타구 일, 이간 열고 갑니다. 이 루주자 삼 루 돌아 홈으로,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홈에서 승부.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변우혁이 홈을 밟았습니다. 최원준의 적시타. 여덟 번째 공 코스가 좋은데요. 이 타구를 끝까지 따라가서 잡고 박준영이 일 루에. 최형우의 홈런을 시작해서 석점을 뽑아낸 기아 타이거즈가 경기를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몸쪽 공 받아 때렸는데 이 타구 라인 따라 빠져나갑니다. 김기연 멈추지 않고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몸쪽 볼에 그 빠른 볼에 각도 정말 잘 맞췄습니다.
오구 변화구 들어왔어요. 루킹 삼진. 팔삼진 여섯 개째 애덤 올러. 경기가 뒤로 밀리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투투 밀어냈고 이 타구 빠져나갔습니다. 이루자 삼 루로 홈으로 홈으로 공홈 연결 홈에 들어왔어요. 김기연이 홈을 밟으면서 이제 다시 한 점 차 추격해 들어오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조수행의 적시타.
어, 갔어요.
주자 뜁니다. 지난 시즌 도루왕의 위용을 보여줍니다. 다시 득점권 상황으로 올러를 압박해 들어가고 있는 두산베어스. 이 루의 조수행 밀어내면서 이 타구 또 빠져나갑니다. 동점 주자 조수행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스코어 사 대 사 동점.
갔어요.
주자 뛰었고 변화구 타이밍에 도루 성공하고 있는 정수빈 선수입니다.
네.
이번 공이 구십구째.
네.
바깥쪽 힘없이 딸려 나왔습니다. 두산 베어스가 다시 경기를 동점으로 끌고 왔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사입니다. 김호준 선수가 두 번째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여덟 번째 공은 박혀오면서 땅에 박혀오면서 홍종표가 볼넷을 골라서 일루에 나갑니다. 한 가운데로 향하는 공들이 좀 많았어요.
네.
높은 바운드에 땅볼 타고 기다리면서 잡고 일단 아웃카운트 하나, 그리고 아웃카운트 두 개까지는 어려웠습니다.
바운드가 박준영 선수가 뒤쪽으로 스텝을 밟을 수밖에 없는 상황.
가로젓게 만들었던 큼지막한 타구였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일 루 잡고 이 루 먼저, 그리고 일 루 돌아옵니다.
오!
더블 플레이.
오! 기가 막힌 수비였습니다.
좋은 수비로 이닝을 끝내는 김호준 두 번째 투수였습니다. 열두 경기 십일 점 이 이닝 투구를 했던 이영하 선수인데요. 육 구 바깥쪽 볼넷입니다. 이우성이 볼넷을 골라냅니다. 이번엔 참지 못했습니다. 스윙 삼진.
쓰리 투에서 참아내지 못했다는 것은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는 어느 정도 유인구가 올 것이라는 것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얼굴에 무슨 패치를 붙인 거죠.
예, 밀어냈고 오른쪽 깊숙한데요. 떨어졌어요. 공은 펜스까지. 일 루 주자 이우성 삼 루에서 스톱 사인 받았습니다.
자, 홈까지 들어오는 겁니다. 네. 네. 조금 더 발빠른 예, 일루 주자였다고 한다면 홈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 타자들 훈련하는 그 arm machine 같은 그런.
네네.
밀어내면서 왼쪽에 타! 삼 루자 이 루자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다시 앞서 나가는 기아타이거즈. 최원준의 이 타점 적시타. 스코어 육 대 사.
최지민 선수가 나왔습니다. 시즌 삼 홀드 있습니다. 짧게 잡은 배트의 정수빈.
네.
이공 잡아내면서 정수빈이 볼넷으로 일 루에 나갑니다.
오.
오 구 걷어올린 타구입니다. 왼쪽 좌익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가지 않았고 몸쪽 공 반응을 했는데 일 루 쪽 힘없는 땅볼 타구 위즈덤이 잡아서 자신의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투아웃 주자 이 루가 됐습니다. 네 번째 투수는 조상우 선수입니다. 이 승 일 패 사 홀드 있습니다. 사 구 바깥쪽 스트레이트 볼넷. 조상우가 주자를 내줍니다. 이 사 일 이 루.
네.
몸쪽 이번에도 에이비에스를 울리지 않습니다. 이 사 주자는 만루.
김인태 선수가 바로 대타로 나오네요.
예, 십 타수 육 안타, 대타로서 십 타수 육 안타 기록은 정말 경이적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대타율이 육 할입니다. 밀어냈는데 유격수 쪽 한 손 잡고 그대로 이동하면 송구 아웃입니다. 공포의 대타 김인태를 잡아내고 있는 조상우 선수입니다.
볼을 건드려줬기 때문에 투수에게 유리한 카운트가 돼버렸습니다.
조상우의 투수 피치 변화구 때려냈는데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오. 자, 이렇게 되면 대주자를 내보내서 결국은 뭔가 상황 변화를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어요.
대주자 전다민
어떻게든지 막을 수는 있어도 앞으로 떨어지는 것은
높은 공 스윙 삼진. 대기 타수 정수빈 풀카운트. 주자는 뛰고 타자는 때립니다. 높은 바운드 뒷걸음질 치면서 잡고 일 루에 투아웃 주자 이 루. 정해영 선수가 나왔습니다. 시즌 오 세이브 있습니다. 주자는 한 명, 그 한 명의 주자는 득점권.
어,
오! 견제가 빠졌어요. 견제가 빠졌습니다. 전다민 삼 루까지.
완전히 돌아서지 못한 상태에서 송구를 하다 보니까 중견수 쪽에 던져버렸어요. 승리 투수 요건을 갖고 물러난 원로 선수입니다. 이닝 초반에 좀 고전을 했고
그렇죠. 거의 뭐 메인이닝 고전이었는데 투수 정해영에게 그대로 돌아갔고 정해영은 두 번의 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일 루에 뿌리면서 이렇게 이닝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선수만 보는 건 아니니까요. 네.
다시 왼쪽 구석으로 최원준은 이 루로 오늘 삼 안타 박정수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
대기가 좀 거북스럽고 스피드 때문에 강한 번트가 되고 막 이런 경우가 생깁니다만 볼이 느릴 때에는 한 번에 돼야 되거든요.
예. 이번엔 때립니다. 페이크 번트 and 슬래시. 주자 삼 루 일 루. 내야수들이 전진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박찬호 선수가 배트를 휘두르면서 주자를 양 코너에 갖다 놓습니다. 오 구째 왼쪽으로 밀어 때렸고 좌익수
박찬호 선수도 같이 해야죠.
잡았습니다. 삼 자 태그업 홈으로 들어옵니다. 원했던 그 한 점을 얻어내고 있는 기아타이거즈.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 오른쪽으로 우익수 옆을 완전히 빠지면서 일 루주자 삼 루에서 멈춤 받습니다. 나성범의 장타가 터지는 구 회 초입니다.
그렇죠. 확실히 박찬호 선수의 볼이 그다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는 딱 정확한 타이밍.
최형우 선수는 자동 고의 사구를 얻어서 일 루에 나갑니다. 일 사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두산 입장에서 봤을 때는. 담장을 뭐 훨씬 더 어, 쉽게 넘기는 그런 비거리를 만들 수 있는 스윙의 궤적과 힘이에요.
어, 그렇죠. 예. 끌어당긴 타구인데 삼 루수 옆 빠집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한 점 더 추가하고 있는 기아타이거즈. 위즈덤 선수가 올 시즌 언더핸드 사이드암 상대로 첫 안타를 기록하게 됩니다. 사 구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투아웃.
전부 지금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잖아요, 순위가.
예. 들어왔어요. 경기 끝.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삼진으로 처리하고 있는 정해영.
정해, 아, 오늘 기아타이거즈는 역시 주자를 모아놓고 적재적소에 적시타가 나오면서 경기를 조금 더 후반 이닝에는 여유있게 끌고 간 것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반면에 두산은 많은 찬스를 만들고도 그거를 득점으로 연결시키지 못하면서 오늘 경기는 내주고 말았어요.
스코어 팔 대 사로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